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거리현대입니다. 자, 오늘은, 어, 뭐, 다른 영상이 아니고, 오늘은 그냥 운동 모브, 운동하는 영상 한번 촬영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여기는 스트레칭 존이에요, 스트레칭 존. 보이시죠? 이제 아침이라서, 아침에 이제 스트레칭 존에서 스트레칭하고, 오늘은 하체 운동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텐션 3피로 개념의 첫 종목으로 운동을 진행을 했고요. 어, 힘드네요. 처음에 5무부로 30kg로 가볍게 20개, 서 30개 정도 해주고, 그리고 나서 50, 70, 80, 90 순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무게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네, 무게가 올라가면서 점점 개수가 한 10개에서 5개까지 다운됐어요. 네. 그래도 웬만하면 15개 정도는 익스텐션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야, 이거 짐팔은 기구가 좀 무거워요. 어좀 무게감이 확실히 다른 기구들하고는 좀 달라가지고 좀 많이 무겁네요. 자, 이제 다음 종목, 런지, 스플릿스쿼트죠. 스플릿스쿼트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플릿 스쿼트 하고 또 다리 내려서 또 런지를 또할 거거든요. 네, 지금 스플릿 스쿼트 같은 경우는 원래는 100kg 정도까지 해보려 했는데 오늘 아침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조심하고 있어요. 네, 허리도 그렇고 해서 제가 지금 허리가 아픈 건 아닌데 그냥 어, 좀 조심하자 이런 느낌으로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리고 어, 이제 또 런지 할 거예요. 아휴. 힘들네 확실하지. 아침에 나옵니까? Like a light lighting up in the dark. You make it right, I forgot how to act, it's so classic. Every time you make me nervous and I lose my words, it's been a while since I forgot the most simple words. But every time we stop 자 여러분 오늘 운동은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어, 오늘 많이 무리하게 하진 않았어요 어, 제 영상에서 하나는 못 찍었는데 시티드 레그컬 하나 더 했고 어, 네편 성검하게 한것 같습니다. 어. 다리의 펌핑도 굉장히 잘 올라왔고 컨디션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무게를 이제 조금 조심해서 쳤거든요. 오늘 지금 아침 일찍이어가지고 이럴 때 운동할 때는 확실히 조심해야 돼요. 자 자고 일어나서 깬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네. 아침에 운동하실 때는 몸잘 풀고 조금 이제 약간 스트레칭 시간을 과하게 해도 되니까 조금 그런 식으로 가져가서 아침 운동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오전 운동 이렇게 마무리하고 하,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운동 로고 여기서 끝!